바프 준비하면서 육십이 킬로그램에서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뺀 하루 식단 공유합니다. 우선 아침은 오트밀 계란죽입니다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? 그냥 계란죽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게 제일 편하지만 저는 꾸덕하게 진짜 죽처럼 먹고 싶어서 먼저 오트밀 이십 그램에 물 반 컵을 넣고 끓여줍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이 유기농 오트밀을 썼습니다. 이렇게 한번 푹 끓여주면 물 반 컵을 한 번 더 넣고 다시 끓여줍니다. 여기서 또 끓으면 불을 줄인 후에 그때 계란 두 개와 체다치즈 한 장을 넣고 비벼줍니다. 그럼 완성! 영상 찍느라 물 조절을 못해서 꾸덕해 보이진 않아요. 헤헤. 점심으로 밥 백삼십 그램, 닭가슴살, 김치 이렇게 먹었습니다. 원래는 밥에 닭가슴살만 먹는데 오늘은 특별 요리로 돼지고기 사태살 세 점까지 먹어줬어요. 그리고 다들 아시죠? 다이어트 할 땐 이런 밑반찬들이 진짜 귀한 거. 어, 암튼 야무지게 먹어줬습니다. 저녁으로는 고구마 백 그램, 닭가슴살, 팽이버섯 계란전 이렇게 먹어줬어요. 사실 고구마에 닭가슴살만 먹는데 이번 주는 호르몬 이슈로 맛있게 만들어 먹고 싶었어요. 기름 하나 안 두르고 계란 두 개에 팽이버섯만 썰어서 전처럼 만들어낸 거라 칼로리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더라고요. 스리라차 소스까지 뿌리면 약간의 속세의 맛 정도? <laughs> 이렇게 다양하게 식단 마무리! 물론 이렇게 식단하면서 공복 유산소에 웨이트까지 꾸준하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번 주는 호르몬 이슈로 뭔가 많이 먹은 것 같지만 그런데 어쩌겠어요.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데 바프가 이제 이십이 일 남았거든요. 어떻게 해야지. 그래도 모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